이번에 새롭게 오픈한 숯불 떡갈비집입니다. 백 퍼센트 한우 투 플러스 또 넘버 나인 등급 소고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쌀도 특등급 고시카리 쌀을 쓰고 있어요.
푸드트럭 때도 원래 잘 됐어요.
오만 원 할 때도 있었고
하루에?
어, 일매출이.
일매출, 일매출. 근데 <laughs> 방송 나오고 나서는 하루에 한 백팔십만 원씩 팔았던 것 같아요.
엄청 바쁘시고 잠도 별로 못 주무실 텐데 계속 연구하시네요.
저는 그게 재밌어요.
아, 재밌어요.
어.
네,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 힘들면 못하죠, 그럼.
사장님, 나 저요 꼭 눌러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골목식당의 온센텐동 대표님을 저희 채널에 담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혹여나 처음 보는 분이 계실지 모르니까 자기소개 간략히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종원 골목식당에서 된돈집 예비 사위로 나왔던 김선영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사실 골목식당 하면은 우리 온센텐동 사장님이랑 홍탁집 사장님이 투톱이잖아요.
연돈 사장님 되시고.
아, 예, 연돈 쓰리톱, 쓰리톱.
네네.
홍탁집 사장님께서 저희에게 연락을 주셨어요. 우리 사장님 새로 오픈하셨는데, 아, 담으셔야 된다.
제가 오픈을 한다고 전화를 드렸어요.
예.
감사하게도 아시는 유튜버들 소개시켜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제가.
예. 음. 어, 새로운 브랜드예요?
거추장스럽게 뭐 브랜드 이런 것까지는 아니고요.
예.
이번에 새롭게 오픈한 숯불 떡갈비집입니다.
아, 숯불 떡갈비요?
네네네.
아예 다른 거를 오픈하셨네요.
맞아요.
어, 원래 일식 전문가 아니신가요?
일식만 하진 않았고요. 전반적으로 요리 쪽을 좀 관심이 많았어요. 도전을 좀 하고 싶은 욕구가 있어가지고 좀 아이템을 찾다가 숯불 떡갈비집을 차리게 됐습니다.
네.
네.
이게 뭐예요?
주택으로도 썼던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공간이 있어서 정원으로 조금 꾸며봤어요.
어우, 너무 이쁜데요? 대접받는 느낌이 드네요. 입장하자마자. 이 정도 삐까번쩍이면은 창업 비용은 상당하죠.
업자를 쓰거나 이런 건 아니었고 음.
네.
직접 다 디자인하고 해서 엄청나게 막 비싸게 되진 않았어요.
음. 그럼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 들어요? 이 정도면?
이, 삼억 정도 들은 것 같아요.
어, 그쵸.
네네.
와.
이상억이 큰 돈이 아니시군요, 사장님한테.
아, 그게 아니라
<laughs>
<laughs>
통상적으로 <laughs> 가게 오픈하는데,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아, 그리고 여기 규모가 너무 크잖아요.
어, 너무 크다.
네, 여기 평수가 있으니까 평수 대비 그렇게 많이 들어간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음. 사실 이 근방에서 푸드트럭으로 시작하신 거잖아요.
맞아요.
그게 딱 몇 년 전에 딱 시작하신 거예요, 푸드트럭으로.
사 년 전인가 오 년 전에 시작을 했죠.
딱 시작했을 때 백종원 선생님께서 딱,
예, 갑자기 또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촬영에 오셨어요.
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백종원 선생님께서 이 정도로 극찬 잘 안 하시는데 극찬 받으셨잖아요.
그때 사실 저는 전날에 욕만 먹지 말자고 하고 있었는데 맛있게 드셔주시고 칭찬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했죠.
준비된 자만이 성공하니까 그게 온 게 아닐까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랬으면, 네.
어, 백종원 선생님께서 했던 말 중에 기억에 남는 말 있을까요?
제가 좀 힘들다고 전화를 드렸던 적이 있는데 실력에 비해 손님들이 많이 와주시니까 너무 힘들다, 내가 백 퍼센트 퀄리티를 안 나가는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되냐 하니까 이것도 훈련이니까 늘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어.
어,
그래서 또 어떻게 보면 또 그 말이 맞잖아요. 이게 또 경험을 해봐야 저도 또 성장을 하고 그때 그 말 한마디로 쭉 달려온 것 같아요.
예, 그쵸. 온센텐동 체인이 몇 호점까지 있죠?
온센텐동은 지금 사십일 호점인가 그럴 거예요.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몰랐죠, 저도.
그냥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체인 문의가 너무 온 거예요?
그렇죠. 많이 오셨고, 근데 제가 자격이 안 됐으니까 뭐 할 줄도 모르고 프랜차이즈를 일, 이 년 정도는 좀 연구를 좀 했던 것 같아요.
음.
이걸 하면은.
예. 그냥 내주면 안 되니까, 당연히.
그렇죠, 그렇죠.
그럼 와, 이제 푸드트럭에서 사십오 점 이상을 다 합치면 연 매출? 오, 월 매출이 어, 어느 정도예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러세요?
네.
그래도 사실 어마어마하겠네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laughs> 숯불 떡갈비 한번 보고 싶은데요.
아, 네네. 안으로 들어가시죠. 저희 카마는 스물여섯 석의 다찌로 돼 있어요.
그 이유가 있을까요?
온센도 그랬지만 제가 좀 다찌를 선호를 해요.
음.
근데 다찌도 이제 좁은 다찌가 있고 넓은 다찌가 있는데 다찌를 좀 넓게 써서 다찌여도 좀 불편하시지 않게.
네.
그러니까 저희 이제 카마는 백 퍼센트 한우 투 플러스 또 넘버 나인 등급, 가장 높은 등급의 소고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물까지 되어 있고.
네.
그게 맛을 위해서겠죠, 당연히.
아, 그럼요.
오, 향이 진짜 좋다.
저희가 대나무 숯에다가 숯불을 구워서 각 석마다 화로대가 있어요.
예. 예.
거기 위에 이제 올려드려요.
번거로우실 것 같은데 세심하게 준비를 해주셨네요.
아무래도 바로 드셔야, 그리고 또 따뜻하게 드셔야 맛있는 거니까.
음.
집에서 포장해서 가면은 맛있는 집이어도 조금 음식 맛이 떨어지잖아요.
네, 그쵸, 그쵸.
최대한 맛있게 드실 수 있게 제일 좋은 재료를 쓰는 것도 최대한 맛있게 드실 수 있게. 그래서 예.
어, 이건 뭐예요?
여기는 저희가 밥을 하는 공간이에요.
밥솥이에요?
네, 밥으로 나가고 있거든요.
아, 또 솥밥이 나가요?
아,
네, 네, 네.
뭔가 예사롭지 않은데요?
이거는 제가 일본 가파바시에서 시장이 있어요.
예.
거기에서 직접 공수해 온 거예요.
아, 직접 일본까지 가셔서요?
네네네네. 저희는 쌀도 굉장히 좋은 특등급 고시히카리 쌀을 쓰고 있어요.
그게 사실 원가 차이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그 쌀도 당일 도정 쌀만 쓰고 있습니다. 당일에 도정한 쌀들만.
확실히 그럼 밥맛이 좀 다른가요?
네, 어, 너무 다르죠.
어, 어,
찰기도 다르고, 일반 쌀들은 좀 업장에서 맛있게 하려면은 장시간 불리고 다시마를 넣거나 뭐 미림을 넣거나
음.
음, 맞아, 맞아.
이렇게 수분기를 더해주는데, 이 쌀은 자체적으로 너무 조-, 좋아서 불리지 않고 바로 사용해도 너무 좋은 밥이 됩니다.
이런 고시카리 쌀, 뭐 넘버 나인 등급 이런 걸 딱 그냥 찾으신 거예요. 비싸지만.
일단 가장 좋은 재료를 쓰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좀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육안으로 봐도 좀 다르네요. 향도 다르고.
네, 요거는 기다리시는 손님들 처음에 제가 숭늉으로 나가고 있어요.
아,
숭늉을 하는 이유가 밥을 하다 보면은 윗부분은 당연히 누룽지가 생기거든요.
네.
그래서 위에 좋은 부분만 쓰고 누른 부분들은 누룽지로 해서 숭늉을 끓여서 고소하게 드시라고.
오, 텐동 때도 그랬는데 그때도 좋은 재료를 이렇게 쓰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아무래도 손님들이 끌어당겨져요.
알아주시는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고.
<laughs> 솔직히 돈이 몇 배로 나가는 거잖아요.
<laughs> 근데 사실 제일 좋은 재료를 써야 아무래도 맛이 있죠.
이것도 일본에서 딱 가져온 것들은 뭐가 다른 거예요? 밥맛이 훨씬 뛰어나게 해줘요?
어, 그렇진 않은 것 같고요. 그냥 네,
아, 그렇진 않아요? <laughs>
아, 그냥 보여주기식인가요?
한국 가마솥도 좋아요. 한국 가마솥도 좋은데 그냥 이 모양이 좋았어요.
어, 예. 아, 예.
제가.
아,
아, 진짜 다르다.
보시면은 찰기가 엄청 좋죠.
어,
이게 당일 도정이고 고시카리 쌀이라서 빛깔이 다르네요.
아무래도 수분 함량이 많아서.
근데 솔직히 그런 생각은 안 들었어요? 못 알아주는 손님들도 있잖아요.
<laughs>
막, 아, 조금, 아, 아깝지 않아. 막 이런 타협하고 싶은 마음은 일도 없었나 봐요.
사실 요즘 잘하는 곳들도 너무 많고 선의의 경쟁이잖아요. 그래서 좋은 재료를 쓸 수밖에 없어요.
네.
어.
요즘엔 다들 좋은 재료를 쓰시니까.
텐동집 다년간 운영하셨잖아요. 운영하시면서 아, 장사는 좋은 물건을 써야 손님이 온다 이런 철학을 얻게 되신 거예요.
그렇죠. 아무래도 비용을 지출을 하시는 거니까 손님들이 드시면서도 약간 좀 이득 본다고 생각이 드는, 네, 그런 느낌을 받으셔야 좀 오래 가는 집이 되는 것 같아요.
음. 푸드트럭 때도 원래 잘 됐어요.
잘 되고 이런 건 아니었고 즐겁게 장사했었어요.
네.
원래
그럼 그 당시 한 달 매출은 얼마였어요?
오만 원 할 때도 있었고 일매출,
하루에?
어, 일 매출이?
일매출. 근데 <laughs> 방송 나오고 나서는 하루에 한 백팔십만 원씩 팔았던 것 같아요. 하루에.
골목식당 빵 나가고 나서요?
네네네, 하루에.
아, 그럼 이게 사람이 어떤 마음이 들어요?
그냥 힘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돈이 생각이 안 나고 그냥 힘들어요.
어.
너무 또 잘하셨어, 사장님께서. 그러니까 또 몰렸던 거죠.
그렇죠.
그리고 얼굴도 좀 잘생기셔갖고 그것도 한몫했어요.
그치. <laughs> 그 이평 트럭 하루 오만 원 벌다가 이제 사십 몇 개 대표님이 되신 거잖아요. 삶이 달라진 건 없나요?
그렇다고 뭐 삶이 바뀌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그냥 뭐 집이 바뀌고 그 자동차 바뀌고 이 정도?
<laughs>
<laughs>
그냥 뭘 먹을 때 가격 안 보는 정도?
어, 막 사치 전혀 안 하실 것 같긴 해요.
아,
네, 뭐 그렇지는 않아요. 제가 사치를 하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음,
아, 이건 뭐예요?
대나무 숯이에요.
대나무 숯이요?
네, 이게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 숯불이.
결국은 또 비싸겠네요.
아무래도 <laughs> 아무 숯이나 사용하면 안 되는 게 팡팡 튀는 숯들도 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고객님들이 드시는 숯에 또 파편이 튀어버리거든요.
네.
건강에 좋지도 않고,
아,
음.
그래서 튀지 않고 오래 갈 수 있는 대나무 숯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대표님은 텐동집은 우- 운영을 안 하시고 이제 어,
아니요, 현장도 나가는데 지금은 여기 있을 뿐이지 거기에 저희 장모님이 계세요.
어. 이런 거 보면은 약간 좀 특이하거든요?
네, 네.
이런 건 어떻게 사장님 아이디어로 만드신 건가요?
사실 조금 조심스러운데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한 함박 스테이크 집이 있어요.
예, 예,
밥을 한번 먹으러 가기도 했어요. 근데 어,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 아이템 자체가.
어,
한국에서도 대중성이 있으면 어떨까 해서 창업을 좀 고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예.
어,
사실 이거는 용접 사장님한테 부탁을 드렸어요.
예.
의뢰를. 많이 업체를 돌아다녔는데 그분만 딱 하실 수 있겠다 하셔가지고 제작을 해주셨어요.
어.
아, 제작을 하신 거예요?
네, 제가 이제 쓰리디로 그려서, 근데 사실 도면은 없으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은 쓰리디로 그려서 보여드리는 방법밖에 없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음.
원하는 스타일로 나온 거예요.
어, 네, 너무 잘 나왔어요.
일본을 보고 많이 모티브를 좀 많이 하셨네요.
아무래도 가깝기도 하고,
일본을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요.
네, 자주 가세요.
어.
자주 가요.
그 독도는 어디 땅이에요?
백종원의 골목식당이 지금 폐지된 지가 꽤 오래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회자될 정도로 유튜브에서 파급 효과는 거의 탑이었던 것 같아요.
음.
몇 년 지나고 폐업한데도 사실 우후죽순 많이 생겨났는데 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라 그래야 되지? 저는 똑같이 했던 것 같아요.
음,
푸드트럭 때부터 지금까지도, 그 앞으로도 그럴 거고 계속 똑같은 마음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세요. 정말 좋으신 분들이.
음, 네.
우리 홍탁집 사장님 덕분에 또 피디님도 만나게 되고.
음, 보통 밑바닥도 내가 갈고 닦아서 체인도 늘어나고 대표님이 되면은 눈깔 도는 분들이 일부 있거든요.
좀.
근데 안 변하셨어요.
네, 맞아요. 저는 소박하게 사는 게 제 꿈이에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좀 요리사로서 좀 하고 싶은 일들을 할 뿐이지, 아까 물어보셨던 대로 갑자기 제 인생이 뭐 엄청나게 바뀌고 이러진 않아요.
음. 그리고 막 텐동 이제 체인 문의가 많이 와도 다 내주진 않으시는 딱 그걸 하고 계세요.
네, 네, 네.
음, 아, 딱 찐이신 게 느껴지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이게 일 인분이에요.
네, 요게 일 인분입니다.
솔찬이 잘 나오네요.
네.
또 찌개도 엄청 신경 쓰셨을 것 같은데요.
찌개도 엄청 많이 신경 쓰고 있어요.
음,
아무래도 한국인은 다 된장찌개 좋아하잖아요.
네.
맛있는 된장찌개 집이 있고 그렇지 않은 된장찌개 집이 있는데 좀 그래서 좀 공을 많이 들였어요.
그쵸, 그쵸. 맛도 맛이지만 시각적인 재미, 맛을 배가시키는 것 같아요. 손님들의 반응은 어때요?
아직까지는 크게 남기시는 분들은 거의 없던 것 같아요. 가오픈 기간이기도 하고 손님이 적다 보니까 한 분 한 분 제가 디테일하게 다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쵸, 그쵸.
어,
여러 번 수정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음.
아직까지도 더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고. 네.
지금 연령대는 어떻게 돼요?
좀 어르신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세요.
와, 오히려 어르신분들이 많이 와요?
네네네.
오.
찌개도 맛있다고 해주시고 고기도 워낙 다들 좋아하시니까 어르신분들이
야. 네. 좋은 거 쓰니까 이거 맛없다고 할 수가 없겠네요.
아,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와, 어르신들은 맛없으면 그냥 나가버리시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분들이 막 맛있다고 해주시면은 너무 기분이 사실 너무 좋아요.
아, 찐이니까.
진짜로. 예, 약간 좀 인정받은 느낌?
음, 이런 인테리어도 사장님이 신경 쓰신 거예요?
네.
그러게.
왜 이렇게 고급지죠?
어, 네. 그동안의 좀 경험들을 함축시켜가지고 좀 쏟아부었어요, 여기다가.
네. 럭셔리하다고 해야 될까요? 이런 거 찾는 게 어렵잖아요. 네.
뭐 이런 소재들, 뭐 이런 느낌들 하나하나 좀 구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공사하면서도 수정을 여러 번 많이 했어요.
아니, 맛 잡기도 바쁜데 이런 디테일까지 어떻게 세심하게 신경을 쓰시는 거예요?
오픈을 많이 한 경험이 있다 보니까 좀 실력이 좀 는 것 같아요.
이런 럭셔리 인테리어는 비용이 상당해요, 사장님께서.
사실 이제 의뢰를 하게 되면은 디자인 비용이 사실 부르기, 부르는 게 값이라.
음. 그쵸, 그쵸. 예, 맞아요.
아. 근데 저는 이제 그런 비용이 빠져버리니까 아무래도 좀 저렴하게
오. 아, 좀 그런 부분이 좀 타고나셨나 봐요.
관심이 많아요.
아니, 억울한 사연도 있었다고, 예전에.
기름색이 까맣다, 튀김이 눅눅하다, 그런 댓글을 보면은 진짜로 그런지 좀 확인을 해봐요.
예, 음, 음,
일단 제가 스스로 떳떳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음식이라는 게 사실 컨디션이 뭐 좋으면 음식이 맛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날 누구랑 싸웠어, 맛이 없죠 당연히.
예, 예, 음, 그치, 그치.
저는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아, 의연하게 무소의 뿔처럼 가시는군요.
다 맞춰드릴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냥 최대한 많이 맞춰드릴 뿐이지.
음.
그 사장님의 최종 꿈은 뭐예요?
요거 말고도 더 좋은 브랜드 계속해서 좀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
엄청 바쁘시고 잠도 별로 못 주무실 텐데 계속 연구하시네요.
저는 그게 재밌어요.
아, 재밌어요.
어... 네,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 힘들면 못하죠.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사장님입니다 영상 보고 우리 찾아오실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멀리서 찾아와 주신다면 좋은 쌀과 좋은 소고기와 좋은 반찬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욱더 건강 잘 챙기시면서 번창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